오, 오, 아씨, 어떻게 빼냐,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뷰의 제이제이입니다. 자, 엠스톤에서 얼마 전에 키보드 루프가 새로 나왔는데요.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몇 개를 보내주셨어요. 요거는 간단하게 언박싱 해본 다음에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도 아직은 뜯어보지 않아서 어떻게 생긴지 잘 모르거든요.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오, 요렇게 생긴 아크릴 루프입니다. 오, 퀄리티가 제법 괜찮아 보이네요. 되게 매끈한 게. 이거 다 같은 건가? 요거는 뭐지? 이거 뭐지? 요거는 여기에다가 끼우는 것 같은데 아크릴 루프가 키보드에 이렇게 얹어놨을 때 스크래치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끼우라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하나만 있는 건가? 아, 왜 이렇게 안 되니? 에이씨. 아, 좀 이상한데? 뭔가 원래 하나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다 똑같은 건지 아닌지 몰라서 일단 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투명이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잠시만요. 짜잔! 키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통 키보드를 구입을 하면 요런 플라스틱 커버, 키보드 루프를 제공을 해주긴 하는데요. 요것보다는 조금 더 예쁘게, 뭐랄까, 조금 더 예쁘게, 좀 깔끔하게, 조금 더 깔끔하게. 그래서 어쨌든 요 키보드 루프는 tenkeyless네요. 요거 엠스톤에서 나왔으니까 당연히 엠스톤 규격에 맞춰서 나왔겠죠. 이거 제가 이벤트로 다 드릴 거니까. 그리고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보고 왔는데 여기 올려놨을 때 키보드에 상처나지 않도록 보호할 수 있는 고무가 맞고요. 요거는 원하시는 <laughs> 사이즈별로 이렇게 잘라서 쓰시면 되는 것 같아요. 왜 하나만 줬나 했더니 이렇게 잘라서 쓰는 거였어요. 그러면 한번 키보드에 얹어 볼게요.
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크릴로 된 거거든요. 여기는 엠스톤 로고도 보이고요. 그래서 키보드에 이렇게 얹어놓으면 오, 완전 예쁘게 이렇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겠죠? 일반 키보드 플라스틱 커버는 별로 이렇게 예쁘진 않고 먼지를 막아주는 용도이기 때문에 키보드 루프를 사용하시면 조금 더 깔끔하고 예쁘게 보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구독.
사이즈는 레오폴드 사이즈는 엠스톤에 맞게 나왔고요. 레오폴드도 엠스톤이랑 규격이 거의 동일해서 레오폴드도 맞을 거예요. 그리고 요것도 같은 건가? 제가 그냥 알기로는 반투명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것도 투명이고, 이거는 오! 요거는 반투명이에요. 반투명. 슉 뽑아서 이것도 다 동일하게 들어있고요. 두께가 그냥 얇은 게 아니라 굉장히 두껍게 뽑아서 나왔어요. 저 근데 이번에 그냥 스크립트 없이 막 하는 거라서 솔직히 편집할 때 편집이 두렵다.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 그냥 대충 잘 봐주세요. <laughs> 아무튼 요거는 이제 반투명으로 되어 있고, 너무 투명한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반투명으로 구입하시면 되겠죠. 요것도 사이즈 동일합니다. tenkeyless 규격에 맞게 나왔고요. 여기 레오폴드,
넌 쓰레기, 쓰레기.
자꾸 레오폴드라고 그러지? 여기 엠스톤 로고가 있고요. 이게 가격이 얼마였더라? 단지 좀 걱정스러운 부분은 여기 투명 제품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모서리 부분이 보시면은 이렇게 가공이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잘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조금 날카로워요. 여기 절단면이 조금 날카로워서 이거 사용하실 때 좀 조심하세요. 그래서 요거는 투명, 요거는 반투명. 짠! 이렇게 측면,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보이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둘 다 괜찮은데 뭐가 더 낫다고 못하겠네. 이거는 취향 차이라서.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있네. 원래는 제가 루프만 받기로 했는데 이게 또 같이 왔더라고요. 사실 이거 한번 열어봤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무엇이냐.
거치대입니다. 미끄럼 방지 실리콘. 그래서 요거는 제가 사용할게요, 여러분들. 요거는 저도 하나만 가질게요. <laughs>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요것도 투명으로 돼 있는 키보드 거치대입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이거 설명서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하는 건가? 아, 이게 아닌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건가? 아닌데? 이건가? 이렇게? 이렇게? 아닌가? 제발! 제발! 아, 아닌가? 이거 좀 모양이 이상한데? <laughs> 아니, 거꾸로인가? 아, 이건가? 얼추 비슷하게 나왔거든요? <clears throat> 아니, 제가 설명서 보고 왔는데, 이게, 아씨, 어떻게 빼냐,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야? 요거는 요렇게. 이게 맞아요. 무서워. 이야. 네, 이렇게 보니까 딱히 설명서가 필요하진 않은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이거 설명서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1단 거치대예요. 이거는 제가 리뷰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키보드를 이렇게 얹어주면 이런 식으로 거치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거치대 자체는 굉장히 두껍고 한 제가 봤을 때는 1cm 정도는 되는 것처럼 두껍게 보이거든요. 아무튼 요렇게 1단짜리 키보드 거치대까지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의 가격은 얼마지? 아크릴이라서 깨지면 어떨까 하는 걱정이 되긴 하지만 정말 이렇게 세게 부딪히거나 던지거나 떨어뜨리지 않는 이상 굉장히 튼튼해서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이 키보드 루프죠. tenkeyless용 키보드 루프 투명이랑 반투명 언박싱을 해봤고요. 제 지문이 묻은 이 <laughs> 루프도 누군가에게 갈지 모르겠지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이벤트 참여는 그냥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당첨자는 아직 날짜를 못 정했어요. <laughs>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총 6개거든요. 반투명 3개, 투명 3개. 총 6분이죠. 6분께 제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스톤에는 당연히 맞고요. 레오폴드에도 맞아요. AK87에도 맞고 또 이전에 올렸었던 블랙펄 있죠. 거기도 맞고 웬만하면 다 맞는 것 같아요. 정확한 사이즈는 화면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사용하시는 키보드 사이즈 잘 확인하셔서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제이비의 제이제이였고요. 여러분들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